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닭띠의 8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은 참 묘한 달입니다. 여름의 끝자락 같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겐 인생의 분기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8월을 기운의 전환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달 여러분 인생에 어떤 변화의 조짐이 있을지 제가 자세하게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평소 대수롭지 않게 해왔던 취미가 누군가에겐 큰 감동이 되고 돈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또한 정신적으로 회복되면서 나답게 살아가는 시기로 그동안 참아왔던 본인의 모습이 8월에 문을 열게 되나 힘드신 분들도 계시니 나이별 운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005년생 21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인생의 첫 페이지가 본인 뜻대로 펼쳐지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이 길로 한번 가볼래? 했을 때 막힘없이 열리는 타이밍입니다. 이건 아무에게나 오는 운이 아니며 귀인을 만나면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단순한 인맥이 아닌 본인을 한 단계 위로 올려줄 멘토형 사람이나 또는 기회를 연결해주는 조력자가 다가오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특히 사주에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이라면 지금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귀인 운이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인맥을 쌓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공부 말고 본인이 잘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돈이 되거나 기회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손기술이 수익으로 연결되는 등 조금씩 만들어온 결과물이 이후 큰 자산이 되는 흐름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기대 이상으로 빠르게 성과가 나오게 되며 자신감이 붙을 것입니다. 본인이 쓴 글이나 만든 영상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면서 복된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맥도 넓어지고 취업의 길에서도 좋은 흐름이니 생각보다 쉽게 취업이 가능해집니다. 재물적으로도 행운이 따르게 되면서 매우 상승해 나갑니다. 이 시기는 본인이 아직 다 보여주지 못한 가능성이 조용히 문을 열게 되면서 빛이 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연인과도 좋은 만남을 유지해 나가며 솔로이신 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 다가올 것입니다. 건강운도 좋고 여행을 해도 최고의 시기가 됩니다. 다음은 1993년생 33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한번 선택을 잘못하면 되돌릴 수 없는 후회가 생기기 쉬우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본인이 괜찮다고 착각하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버텨보려는 그 성향이 지금은 본인을 갉아먹는 칼날이 될 수 있으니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해도 힘이 빠지는 느낌이며 광고를 여기저기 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도 손에 남는 것이 적습니다. 이 흐름이 꽤 강하게 들어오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또한 작은 수익은 있는데 마음이 불편합니다. 장사가 조금 되는 듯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피로감이 누적되고 손익이 맞지 않는 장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을목은 나의 식신이라 창의력과 본인 아이디어 그리고 서비스 정신을 뜻하는데, 즉 본인 노력이나 아이디어가 많이 나가나 반드시 그것이 금전으로 연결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하겠습니다. 특히 1993년생은 재성이자 겁재가 강하게 움직이는 시기인데, 이것은 고객은 많고 매출도 있으나 정작 수익이 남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남 좋은 일만 된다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프리랜서이신 분들이나 1인 사업하시는 분들은 본인 계획대로 잘 되는 듯 하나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로 금방 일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 시기는 조력운이 약하여 사람을 믿고 그 무엇이든 시작하면 배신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서 신중히 그리고 꼼꼼히 해나가야 손해나 후회가 없겠습니다. 재물운에서는 돈을 벌어도 항상 많이 부족합니다. 통장에 숫자는 찍히는데 이상하게 비어 있습니다. 재물이 들어와도 오래 머물지 못하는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재성을 품은 사화가 본인을 소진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은 손해가 크겠습니다. 이 시기는 투자성 소비가 좋지 않습니다. 기대감으로 지출한 비용이 기대 이하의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과의 돈거래는 매우 위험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큰 지출이 생기거나 불필요한 소비가 늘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음은 앞서지만 현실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지금은 움직이는 시기가 아니라 현재 일을 점검하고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본인이 지금 뭘 놓치고 있었는지 또는 누굴 너무 믿고 있었는지 그리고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등을 잘 들여다보고 다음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특히 동업을 하게 되면 배신 그리고 손해를 보기가 쉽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마치 도착한 열차에 올랐더니 방향이 거꾸로 향하는 느낌이라 하겠습니다. 취업의 문은 열려 있어도 정말 이곳에 들어가도 되는지 한 번 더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취업운이 약해서 문은 열렸어도 본인에겐 들어가면 벽이라 하겠으니 시간을 좀 더 갖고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에는 또한 문서운이 약해서 각종 자격증 시험에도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이 좋고 정도 있으나 그것이 지금은 좋지 않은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본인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모든 것에서 한 번 더 멈추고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거절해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본인을 지키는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본인이 잘해줬던 사람이 오히려 본인 자리를 흔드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챙기고 도와줬던 사람이 어느 순간 본인 뒷담화를 하거나 본인 몫까지 가져가려는 모습을 보여서 마음이 깊게 상할 수가 있습니다. 의리가 아니라 계산으로 사람을 보는 시선이 느껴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평상시 부러움을 사는 기운이었다면 지금은 시기로 변질되기 쉬운 운세입니다. 겉으로는 잘됐다, 축하해 해놓고 속으로는 쟤는 운이 좋은 거야 하며 이중적인 관계의 사람들이 주변에 늘어나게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상사와의 충돌이나 또는 본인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힘든 직장 생활로 마음이 상하게 되는 운세가 될 것입니다. 일은 하겠으나 주변 상황이 변하고 분위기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계속 일을 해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능력을 발휘하나 주위에서 보상이나 인정을 못 받으면 괜히 자존심에 상처가 나게 됩니다. 또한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가끔 일을 하면서 길을 잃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본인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본인과 어긋난 것뿐입니다. 이 시기는 모든 일에서 혼자 조심스럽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만남을 유지해 나가나 깊이 정이 안 가고 서서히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이별수도 들어오니 다투기보다는 정말 사랑하는 사이라면 많은 대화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이상하게 끌리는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으나 진심이 통하지 않는 관계일 수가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아픈 건 아닌데 매일 피곤하겠습니다. 질병보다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좋지 않겠으며 소화장애나 불면증 등 원인 모를 증상에 시달리게 됩니다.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건강운이 좋지 않은 시기로 관리 잘 하시고 흡연과 음주를 삼가하시고 먼 거리 여행 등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돌발적인 사고 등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식신이 발달하는 시기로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배우고 만들고 창조하는 감각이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그 감각이 이분들은 재물로 연결될 수 있는 방향도 함께 알려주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감각으로 콘텐츠도 만들며 여러 용기가 생겨나고 머릿속에 맴돌던 사업 아이디어를 진행해 보시면 순조로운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다음은 1981년생 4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본인의 경험이 진짜 보석이 되는 시기입니다. 관성과 식신의 기운이 다가오는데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본인이 본인 일에 책임을 다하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본인이 가진 아이디어, 기술, 콘텐츠가 밖으로 활발하게 드러나는 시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프리랜서이신 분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가 함께 들어오는 시기이니 본인 능력을 증명할 수 있으며 본인의 정성이 그대로 수익으로 연결되는 최고의 운세입니다. 사주의 흐름을 보면 사화는 신금을 녹이지만 이것이 곧 위기라기보다는 긴장 속에서 발전해 나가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도 소비자들이 빠르게 바뀌게 되고 본인은 오히려 그 변화에 본능적으로 적응하게 되는 감각이 생깁니다. 구식 시스템을 버리시고 새로운 콘텐츠나 홍보 방식을 밀고 나가게 되면 반응이 더욱 폭발적일 것입니다. 본인 사업이나 장사에서 그냥 사람들이 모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일에서 여러 아이디어로 노력하시게 되면 팬처럼 꾸준히 따라오는 단골도 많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리고 발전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잠든 돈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편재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이것은 본인이 잡으러 다녀야 하는 돈입니다. 투자나 장사, 부업, 그리고 부동산을 통해서 들어오는 돈이 됩니다. 또한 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그동안 써먹지 못했던 본인의 재능, 그리고 잊고 지냈던 기술이 돈이 되는 기회로 드러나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잠깐 해본 부업이 생각보다 큰 수익이 되거나 부모님의 명의의 땅이 갑자기 개발 이슈되어 운으로 돌아오는 등의 일이 생겨납니다. 지금은 움직여야 합니다. 또한 무작정 벌리기만 하기보다 돈을 어떻게 굴릴까도 중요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재테크 센스가 더욱 돋보이는 운이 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수익 등도 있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시도해봐도 좋겠습니다. 온라인 소형 쇼핑몰이나 1인 컨설팅, 소규모 창업 등으로 일을 시작하는 구조가 좋겠습니다. 본인이 이거다 싶은 아이템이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거나 평소 알고 지낸 사람이 기회를 연결시켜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움직이려면 이전부터 준비된 브랜딩이나 스킬이 있어야 하고 본인 전문성을 콘텐츠화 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번 떠났던 분야로 다시 돌아가는 기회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프리랜서에서 기업 계약직 전환이나 자격증이나 언변을 활용한 새로운 취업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인연으로 가는 것은 더 좋은 조건으로 돌아가게 되며 본인이 가장 빛나게 될 것입니다. 문서운이 매우 좋아서 시험 등에서도 좋은 성적을 얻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돈보다 더 귀한 사람의 온기와 삶의 의미를 느끼게 되는 시기입니다. 지나가듯 도와주는 사람에게서 고마움이 돌아오니 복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보다 진짜 마음이 통하는 한 사람이 본인에게 힘이 되어주는 시기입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진짜 본인 사람으로 옆에 있어주고 귀인이 되어주며 그 사람으로 인해 많은 것도 얻게 되고 내 돈이 내 손에 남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인연이 정리되면서 의미 있고 오래가는 관계만 남게 되는 흐름입니다. 평소 조용히 본인을 지켜봐 주던 사람이 뜻밖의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멀어졌던 인연도 다시 돌아오면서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사회적 지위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인간관계에서 깊이 있는 관계가 강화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지금의 직장에서 본인의 존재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경험도 인정하게 되고 복이 붙는 시기로 일거리나 조언 요청이 들어옵니다. 이 시기는 을목의 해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직업, 명예, 그리고 책임감입니다. 책임감이 부여되는 자리가 들어오게 되고 윗사람에게 신뢰를 얻거나 승진 기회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늘 해보던 일에서 벗어나 이건 나 아니면 안 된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분들에겐 책임이 생기게 되고 동시에 기회도 들어오게 되는 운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 좋은 직업운의 케이스는 행정직, 공기업, 그리고 조직관리자나 법률 관한 일에서 운이 더욱 상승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정 내에서 본인 역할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가정 내에서 중심축이 본인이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배우자의 관계에서나 부모님 건강 문제 등등 주변 가족이 본인에게 의지하는 일이 생겨나고 놀랍게도 그 결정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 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운에서는 마음의 회복이 몸까지 낫게 해주듯 매우 건강한 시기라 하겠습니다. 예전엔 몸이 조금 아프면 걱정이 많았다면 지금은 이상하게 그래도 이 정도면 살만하지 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외부의 압박이 심해지고 스스로를 몰아붙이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분들은 모든 것을 혼자 하려는 고집, 그리고 몸이 지쳐도 참고 가는 인내심, 그것이 리스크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고집이 스스로를 무너뜨릴 수 있으니 혼자 다 하지 마시고 나눠서 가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9년생 57세 분들과 1957년생 69세 분들, 그리고 1945년생 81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